후루후루 후루루루루.
나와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수장님.
저는 감스트의 수장 임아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임수정, 아, 임수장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좀 면접 좀 할 텐데.
근데 우리는 순, 순종적인 사람 좋아하거든요.
저 진짜 순종적이에요. 덤비지 않아요.
어.
아니, 개 덤빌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좋은 결과 기대하시면서 현재 일 등입니다.
와!
아싸! 와우! 나이스!
축구 어디 팬이에요?
첼시?
아,
이번에는 같이 가고 싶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데?
너무 착해가지고 <laughs> 내가 세게 해야 돼.
<laughs>
야, 이리 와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비서님 잠깐 오실래요? 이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순박하다. 너무 귀여운데?
어, 바꿔보세요.
혼자서도 잘해요.
그럼 혼자서 하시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카양이가 만약에 사냥터에서 사냥을 한다 치면 킴성태, 우아, 뭐 조디악 이런 사람들을 들락날락 하는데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조디악.
음. 음. 아, 맞아. 거기 밑에 있었어가지고.
아, 킴성태한테 엄청
맞아.
아니요, 아니요.
충성심이 강해 아가야가.
그러니까
에이, 아니요, 아니요. 로나월드 시즌 투 들어갈 때 제가 정말 놀랍게도 킴성태 개새끼를 외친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에이, 그건 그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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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성태, 아니 김성태 개새끼를 왜.
다시 해봐 지금.
킴성태 개새끼.
다음 란초입니다.
오케이. 버블팝의 고트라고? 버블팝?
노래를 잘해요.
네, 맞아요. 그 버블팝 불렀었어요.
살짝 불러주실 수 있나요? 자, 시작.
아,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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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저는 강주희입니다.
와, 근데 진짜 면접인데 피피티 너무 지금까지 최고로 깔끔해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니, 아니, 전 알피지 개 못합니다.
자, 탈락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한번 들어주세요, 일단.
최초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일단 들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탈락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최초로 결과 알려 탈락하셨습니다.
아, 싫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탈락하셨습니다. 예.
아니, 알려주지 마세요.
오케이.
고생했어요.
아니, 아니씨 오늘 좀 예쁘시네요.
안 통합니다.
아이, 언니.
갑니다. 안 통합니다.
어, 어떤 사람이야?
진짜 그냥 알잘딱 잘하고 목소리 좋고 노래 잘하고 건축 잘하고 일을 안 시켜도 하는 애들 있잖아요.
어?
어리고 이쁘고 근데 너무 껄떡거려.
좀 괜찮나요?
이 세계에선 그냥 바드형 광대인 내가 네모난 세계에선 바드형 광대비서, 폐급 비서 비몽입니다. 다들 집중하고 경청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 마크를 혹시 얼만큼 하시죠?
마크는 사실 포켓고밖에 한 적이 없는데
아, 그러면 중간중간에 제가 좀 피곤하고 좀 텐션이 떨어졌을 때 이렇게 노래 같은 거 부탁하면 노래 좀 불러줄 수 있나요?
아유, 바로!
마마, 내 심장은 가짜야. 단 가지 위에 음, yeah, 헛빈 나의 새.
아, 마마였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야, 안 되겠다. 이거 나 진짜 감스 노래장 사탄해야겠다. 아, 나 진짜 미쳤다 이게.
저는 감스님의 충실한 노예 우메밍입니다. 그러면 혹시 제가 발표를 하는 것을 허락받는 것을 허가받아도 괜찮을까요?
너무 티엠아이인데 우메밍 씨 바로 출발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알겠습니다. 소나랜드 시절에 꼭두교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꼭두교의 장로 자리에 감스트님께서 서주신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그때부터 우메밍 감스트님의 노예가 되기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laughs>
<laughs> 다음 우메밍의 장점은 혀놀림이 좋습니다. 말빨이 그리고 간단하게 수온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전라도 사투리 연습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주시렵니까?
어, 해보세요. 또, 예, 제가 또 전라도는 잘 알죠.
오, 좋습니다.
예.
성님 솔찬히 보고 싶었단께라.
아니 이게 뭐, 아니 이게 전라도 사투리 맞아? 아니 이게 어디 사투리?
아니, 엎드리야.
아따 성님 지금 뭐라 하셨어? <laughs> 분위기 험악할 때 사투리로.
뭔 소...
나쁘지 않은, 네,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어 나쁘지 않네. 아니 웃음이 나오네. 웃음이 나오면 되지 뭐.
네, 수준이네요.
음, 단깨라는 데 처음 들어봤는데.
어디에서 봐- 배우는 거야? 어디에서?
솔찬히 부끄럽단게라. 아, 근데 저도 사실 전라도 연습하고 있습니다. 워메. 다음 동료애가 있다. 이거는 이제 이만희님께서 아실 내용이신데 저희가 예전에 매운디를 해본 적이 있어요.
음,
그때 이만희님께서 마지막 라운드에 똥을 싸셨어요.
맞아요. 제가 마, 망가에 똥 쌌습니다.
개체수가 오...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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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어. 어, 아니.
어.
<laughs> 어.
아니, 아, 씨발.
아, 아, 예.
마니님 괜찮아요.
아, 아, 미안합니다.
통나무 들어드리면 되잖아요.
아, 진짜 미안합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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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진짜 끝이야. 야, 야!
네, 알겠습니다.
약속치킨 우메밍.
아, 들어지더라고요, 통나무가.
그때 우메 때문에 이겼습니다.
맞아요.
높은 점수 드리겠습니다.
크랙단 개조소 떨어지고 지금 삼 트째 면접을 보는 취준생입니다.
근데 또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또 떨어지면은 저는 또 이제 한 번 더 취준생 생활을 하러 가야 되지 않을까. 여러 면접을 들어가면서 얼굴을 널리 널리 이렇게 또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만족한다 생각합니다, 저는.
음.
야, 마인드가 뭐야?
그
추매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지?
저는 이엔티피입니다.
이엔티피.
네.
오케이.
이엔티피가 뭔데?
저도 잘 몰라요.
잠깐 스탑. 칠 차 구 점 육만이야?
아니요, 구천육만, 육, 구천육백일 겁니다. 단 구만 걸음.
음.
맞습니다. 그거에
순간적으로 사천 채우고 바로 같이 갈 수 있어. 아, 아니 겜스트 좀 싸게 살래?
<laughs> 구만 걸음이라.
겜스트를?
<laughs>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너한테?
네.
얼마?
싸게 파신다고 하셨잖아요.
어? 얼마? 한 사억.
아.
와.
박정우 장사 잘하네.
제수피라고 합니다. 국민이 시절부터 이제 아버님 방송을 크면서 아니 아니 보면서
이제 컸습니다. 이제 마크 예?
아니 근데 마크를 잘해요? 마크 막 못한다던데 폐급이라던데?
아니 다 구라예요. 저 마크 하는 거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다 지금 개 구락하는 거예요.
오, 걔 구락가는 거였다.
예, 예, 완전 개구라.
본인이 여기 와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나요?
아 일단 시간 빌 게이츠로서 농사 같은 이제 굳은 일 밤샘으로 계속 싹 가능하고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또 체력이 남아 돌기 돌고.
풀피 확인하였습니다.
예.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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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의자에서 넘어졌어요?
네.
어, 일어났네.
아, 아니에요.
저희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나요? 또 오래 기다리셨는데?
그러니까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할게요. 인디기 귀여워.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너무 다 열심히 하고 그 좋더라고 면접을. 진짜 히츠메 씨도 괜찮고. 아, 난 란초님도 괜찮아.
치매도 일 잘하고.
난 솔직히 말하면. 채수피기 씨는 그냥 재밌을 것 같아 같이 하면.
맞아요.
음. 그리고 마크도 잘하고.
근데 지, 솔직히 인직이 오빠가 돈 쓰는 것도 그렇고 인직이 오빠가 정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열심히 해주실 거라고 믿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 야 히츠메님으로 가자.
츠메로?
어, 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든다. 야 히츠메님으로 가자.
다 나온.
츠메로?
어, 그냥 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든다 그냥. 음.
그리고 다들 근데 진짜 면접 준비해주시고 피피티 준비해주시고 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니 근데 우리 길드가 왜 이렇게 방향성 얘기만 하는 거야?
네.
이거 뭐 나침반이야 돛담배야?
이게 왜냐면
어, 다 모여서 좀 회의를 좀 해볼까?
저희가 이제 어, 미디움 레어로 하기로 했잖아요.
음.
근데 이게 좀 애매한 단어라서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건지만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나는 내가 만약에 이걸 정해놓고 여러분을 뽑았으면은 이렇게 합시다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일단 갑자기 모였는데 이제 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의견을 좀 물어보고 싶어요.
내 의견 얘기해볼게. 나는 내가 수장은 아니지만 빡세게 하면 이제 나조차 먼저 빡세게 해야 되거든 사실. 근데 이게
빡세게 안 빡세게 그건 의미가 없어요. 형은 빡세게 한다고 해서 빡세게 못하니까 상황이 솔직히 맞잖아요. 형 스케줄도 있고 그쵸? 중계도 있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형이 진짜 하고 싶으면은 한 번씩 들어와서 우리가 뭐 던전 같은 거 있죠 형.
음.
그럼 한번 즐기고 컨텐츠 나오면 또 그 한번 즐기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거라 생각을 해요 형 입장에서는.
만식이 말 잘하네. 인서울인가?
<laughs> 아니 아니 아니라 진짜로.
근데 우리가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 게 열쇠 파밍이 어려운데 그거를 선뜻 하고 싶은 사람이 없고 솔직히 힘들어.
음.
컨트롤하면서 계속 파밍해야 되는데 확률도 낮고 그래서 또 이런 게 사냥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게 일어날 수도 있고 해서.
음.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데 좀 낙관적이긴 한데 이렇게 열쇠 파밍이 빡센 거는 그 좀 패치를 해주지 않을까 하는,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들 많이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음.
다른 사람들도.
어. 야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서로의 생각을 한번 들어볼까?
나도, 나도 이제 그게 궁금해. 익명 카톡으로 하자.
그래 익명으로 한번 해보자.
잠깐만 내가
<laughs>
결과가 어찌 이렇소.
육 명 맞아요?
아니 누나 우리 단톡 여러 명밖에 없는데.
아, 여러 명이다.
왜?
뭐야?
열한 명 중에 빡이 다섯 명이고 라이트가 여섯 명이거든요. 한 명씩 얘기해서 왜 라이트고 나는 어떤 라이트인지 얘기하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부터 얘기해요. 저는 라이트 했습니다. 왜냐면 아 저는 빠지라 오 대 오입니다. 예, 시작하시죠.
저는 솔직히 말해서 빡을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저희 멤버가 사실 엄청 짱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오. 어, 맞지.
어떻게 보면 너무 다 풀어주면 열심히 하는 사람 따로 있고 아, 열심히 안 하는 사람 따로 있으면은 열심히 하는 사람 입장에서 불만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는 빡 투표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임아니 씨가 그 다음 사람을 지목하면 오케이, 두단 가겠습니다.
저는 두단 언니한테 물어볼게요.
빡으로 투표하긴 했습니다. 우리가 따라가기는 이미 늦었지만 저기가 막 오 단계를 깨고 있으면 그래도 한 삼, 사 단계 정도까지는 가야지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냥 고른 건 빡이에요. 빡게임을 원하, 원한다. 저는 그냥 이렇게 하면서 솔직히 킴성태를 못 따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는 이제는이 아니라 처음부터 거의. 근데 이제 그래도 여기 이 서버 들어왔고 솔직히 한 거 아깝잖아요. 여태까지 한 거.
음.
우리가 내실 그렇게 밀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솔직히 주위권인데.
저는 저 솔직히 라이트 했거든요. 그러니까 빡으로 한다고 해서 솔직히 따라가기 좀 빡셀 것 같고 다 너무 고생할 것 같기도 하고.
의견이 다양하게 나오긴 하네.
아, 저는 <clears throat> 빡으로 선택하긴 했거든요.
오.
오? 왜냐면은 빡을 물어본 게 뭐 열두 시간 이상은 할 수 있으니까 어쨌든 그냥 박으면.
뭐야?
근데 빡으로 했을 때 어떤 걸 해야 되는지는 모르니까 시간만 박는 거면은 무조건 가능이긴 하지. 음.
뭐 요리사 백 렙을 찍었는데 십만 원이 필요해요. 근데 길드한테 십만 원 빌려달라고 하는 거 미안할 것 같아요?
눈치는 보이겠지?
대신에 뭐 내가 백 렙 빨리 찍고 너네한테 레시피 싸는 거위가 될게 이렇게는 말해줄 수 있죠. 그러니까 윈윈하는 할 수는 있잖아요.
그치. 어, 윈윈하는 어, 그거는 되겠지.
이해했어요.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재웅이 오빠 다음 사람 지목해주세요.
도현이.
아, 아, 저는 라이트 골랐습니다.
음.
네, 일단은 강제를 두는 거를 별로, 그러면 오히려 뭔가 막 금방 질려버릴 것 같아가지고 네, 재미 느끼고 싶어서 라이트 고르긴 했는데, 그리고 저는 못 따라간다고 생각 안 하고 있긴 해요.
아.
오, 좋은 거야.
아. 그러니까
일 위 길드를 열쇠 수급처만 되면 금방 전투 레벨 따라가니까 어 전투 레벨 따라가면 내가 더 스탯 높네? 약간 이런 마인드입니다.
음.
그래서 그냥 뭐 말은 라이트지만 빡으로 하고 있긴 한데 전 지금 그렇게 막 벽 안 느꼈으면 좋겠어요. 되게 할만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 잘하네.
임서울이냐고 물어보게요.
아니 아니 이 정도면 아이비리그야 진짜. 어, 말 잘하네.
근데 도현이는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룹별로 이렇게 한 적이 별로 없고 우리가 도와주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미안해하고 어, 부담스러워하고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미안해서 저는 그거를 갚아야 된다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
안... 아니 근데 전혀 안 갚아도 되고 막말로 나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너가 지금 우리 길드에 와 있는 것도 자체도 나는 고맙고 너가 그리고 지금 스킬도 힐을 뽑았잖아?
음.
그것도 그리고 우리는 레이드 할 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너가 그냥 나 레벨업 할 테니까 누나 광질에서 돈만 벌어 이렇게 얘기하면 난 진짜 돈만 벌 수 있어. 그래서 너가 안 미안했으면 좋겠어. 좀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길드 일검으로서 좀.
음.
오케이, 그러면은 저, 저 도현이가 이제 또 한 명 더.
안겨누님.
일단 저는 빡을 골랐어요. 저는 빡으로 해도 라이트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게 반반 갈렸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라이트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강요할 수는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너네가 빡을 고르든 라이트를 고르든 존나 빡으로 할 거니까 너네는 니들 맘대로 해라 이거잖아.
어. 어, 난 상관없다 이 말이지.
어, 난 존나 상관없다.
와,
왜냐면 나는 입장이 달라. 저 즐겨찾기 모자라서 감스트 오빠가 검스 신고 똥꼬쇼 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는 제가 갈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원래 제가 노, 노가다를 좀 좋아해요. 이게 만약에 스탠스가 우리 모두 빡으로 하자 했는데 이거 할 사람 했는데 아무도 없어. 이제 그러면 서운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라이트를 선언을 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걸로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서로 눈치 안 보고.
그게 지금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제만 해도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했을 때 없었어. 그래서 어제 그 회의를 하게 된 거였고 우리가.
안겨 언니가 이제 또 지목해주세요. 남은 사람. 남았어요 몇 명.
저도 라이트 했는데 근데 애초에 모인 게 약간 우리가 뭐 빡으로 모이자 이게 아니라 약간 medium well-done으로 간다 좀 이렇게 왔어. 난 그냥 저는 그냥 지금이 좋은데요?
근데 이게 반반이어서 더 우리가 애매했었던 것 같아. 서로 생각하는 게 저 어떻게 해야 돼요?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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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인직이 오빠.
<laughs> 노답.
아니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어차피 우리는 일 등 못한다 이 등 못한다 해서 하는 게 의미가 있나? 난 이 말이 좀.
근데 그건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우리가 남은 히든을 우리 중에 한 명이 먹을 수도 있잖아.
희망하는 거지.
그러면 갑자기 팍 따라가질 수도 있는 거고.
그지 약간
아니 근데 그것도 안 따라가죠.
아 그래요?
왜냐면 그거 하려면은 우리가 하기 싫은 노동을 하는 건 똑같아. 열쇠 파밍하기 다 싫어하잖아 지금.
맞박이 가야겠다. 맞박 맞박아 방송 한 달 던지자.
그러니까 아니
하루는
야, 그 사람 있었잖아. 그, 그 열심히 한다 했는데 내가 안 뽑아버리신 분. 아, 이름도 키요야. 열쇠. 열쇠요. 어?
열쇠는 누가 할 건데 이럴 게 아니라 어차피 다 즐겨야 되면 그냥 로테이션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들어요 저는 솔직히.
저도 동의합니다. 그 생각에.
서로서로 부족한 거 도와주면서 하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빡, 아무리 빡으로 한다 해도. 그러니까 빡으로 한다고 해서 열두 시간 내내 열쇠 파밍만 시키는 미친 길드가 어딨어요 솔직히.
있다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laughs> 일 등이든 길드고 어 나 와서 다섯 시간 열쇠 파밍 할 테니까 다음에 다섯 시간 다른 사람 파밍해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우리 입장에서 다른 다섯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어떻게 라이트야? 내 입장에선 그것도 빡인데?
동의합니다.
효율이 왜 구려? 어차피 똑같은데.
아니 아니 근데 구, 구릴 수밖에 없는 게 봐봐. 네가 세 시간 하는 거랑 내가 세 시간 하는 거랑 봐봐. 넌 세 시간 하는 거 나이서 이런데 나는 하다가 야 죽었다 도와줘봐 다른단 말이야.
근데 답이 없잖아요. 한 명만 시킬 수가 없다면서요. 한 명만 하고 싶은 사람도 없잖아요. 그럼 서로 서로 양보를 해야지. 좀 우리가 손해 보더라도 그러니까 효율이 딸리더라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가야지. 그럼 어떡해.
근데 왜 제가 계속 혼나고 있는지.
인직 오빠 열쇠 파밍을 못 하시니까 그렇죠.
아 예.
근데 그게 길드 어쩔 수 없어. 그냥 열, 있는 사람들끼리 재밌게 하면 되는 거 아닐까?
난 이런 회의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왜냐면 던전을 가는 거는 네 명이야. 근데 그렇게 로테이션을 어, 돌린다 하더라도 십오 분에 하나 나오잖아, 열쇠가.
맞아, 맞아, 맞아.
네 명이서 가는 던전을 누가 갈 것이며 로테이션을 누가 돌릴 것이며 그런 거를 이제 아직 서로 모르고 눈치만 보고 있으니까 조사해야 되는 건 맞긴 한 것 같아 지금.
맞아.
패치가 되기 전까지는 각자 열쇠 모아서 뭐 돌고 싶은 사람들이랑 돌다가 일단 길드에서 먼저 구해. 뭐 없으면은 새로운 사람 데려오면은 또 그거대로 티키타카 생겨서 재밌을 것 같고 나도 그냥 뭔가 패치 될 것 같거든?
방금 그냥 두 단위 한 마리 그냥 베스트 같은데.
그, 그래요. 그러면 라이트하다고 선언은 하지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미디움 레어?
그렇게도 얘기하지 말자. 그냥 존나 애매하게 하자. <laughs> 그냥 어 애매하게 하자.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잖아.
아니면 그냥 선언을 하지 말고 일단 그냥 하자. 왜냐면 빡이라 선언, 빡이라 한 다음에
어.
그래.
어.
에스카님 오늘 죄송한데 열한 시간 삼십팔 분 하셨는데요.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냥,
그냥 애매하게 하자. 어.
약간 위장, 위장 선언을 하고.
아, 맞아. 그게 맞아.
이런 시간 한 번쯤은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여러 번 하면 조금 빡센데.
들어보고.
맞아요. 전 속이 그래도 후련해졌어요.
수장님도 계속 뭔가 결정을 내려야 돼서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고생 많습니다.
맞아요. 두단 언니가 저 알아주시는군요.
수장님. 그럼요. 수장의 무게.
두단 언니.
제가 근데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수장인데 성격이 너무 우유부단하고 잘 결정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어려워요.
남 시키는 것도 그런 거 잘 못하고 좀.
누나 카야와얀.
근데 우리 길드 막 나가고 싶고 그런 사람 없지? 그런 사람 없지?
아무도 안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는 사실 길드 들어오고 나서 살짝 후회하긴 했었어.
진짜? 지금도 후회해?
아니, 지금은 좋아요. 아, 나 처음에 개빡 후회했다니까.
왜 어떤 점이 그랬는데?
왜?
아, 그냥 나 혼자 있을 게 더 세졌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지. 하지만 틀렸지.
그런 사람 있어? 솔직히 얘기해.
없지.
어떻게 얘기해? 있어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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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왜? 왜 얘기해? 예, 있으면 얘기해야 돼?
없어.
아...
아니 근데 은근히 많아. 은...
그런 사람 있어? 솔직히 얘기해.
없지.
어떻게 얘기해? 있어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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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왜? 왜 얘기해? 예, 있으면 얘기해야 돼?
없어.
아, 그럼 나한테 기, 개인톡 보내, 알았지?
어, 없어.
아니야, 이따 방송 끝나고 보내면 되지?
김인직 씨.
아, 예.
그래서 별로 그렇게 막 인원이 막 막, 막 필요하고 그렇지 않아요, 진짜. 이미 열심히 한 사람도 이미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부족한 거는 없어요, 사실. 막말로 우리가 다음 주에 클릭싸움 이긴다고 두, 두 명 다 성공한다 치면 망고 언니도 오고 츠메도 오는 건데 그러면 터지죠. 아니, 사실 잘하고 있어요, 진짜. 이게 뭔가 방향성을 왜 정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삼 주차 때 결국 클릭 싸움 실패해서 자, 일단 지금 방향이 <laughs> 아니, 또 방향만 얘기가 끝난다니까 진짜로.
아니, 사실 잘하고 있어요.
도읍지 씨가 구 점 오만이라고 하거든요.
음.
만약에 그 친구 한다고 하면은 살짝 갈아줄 수는 있기는 해요, 그 친구.
어.
그럼 저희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갈아 갈아줄까?
물어보면 되죠. 물어봐서 어? 너 같이 할래? 근데 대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물어볼까요, 그러면?
아니 물어봐봐 물어봐봐. 그냥 영입이면 나도 시원시원하게 물어볼 텐데 이게 어떻게든 가는 그런 거라서.
아, 아니 언니, 빡빡이 형들이 알려줘서 대기하고 있었어. 가는 거는 원래 게임 좋아해가지고 자신 있긴 하지요.
한번 노력해볼게.
오키 오키.
어.
와 근데 이게 생각이 달라질 텐데 괜찮으려나?
근데 읍지가 로나월드 투 해봤어가지고.
아 진짜로?
네. 그래 애초에 알피지를 좋아해요.
아 그럼 그럼 좋다 그럼 좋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일단 삼백 명 늘었고.
네.
임아니 애교 한번 보여주래 진짜 한 번만.
아니 저 그런 거 못해가지고. 그럼 같이 해요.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탕탕 후루루루루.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왕찌찌들이 나하는 건데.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탕 후루후루 탕 후루루루루.
살다 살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백 명 올랐어. 백 명 올랐어. 하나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뭘로?
아씨 진짜. 뭐라고 앙카 조지라고. 아,
아 이거 이거 걔 야한 거 아니야?
오케이 육백 명. Let's go!
아, 아, 머리 아파. 타이레놀 좀 주세요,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타이레놀 좀. 십만이다, 십만.
십만 됐어.
십만, 십만, 십만.
역시 나이스.
성, 성일, 성, 성일이 왔습니다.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